까먹은 사람 있는 것 같은데요. 응? 어, 내 것도 너는 어머니 괜찮가지고그 제가 한 번씩 막렇게뿌리고 싶은데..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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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 어머... 어머, 어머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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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아어 이거 왜안읽어요 진짜 인기 많아요? 이어왜안머 어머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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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그 날이 왔습니다. 저희의 뒤를 이어 트롯 왕가를 지켜나갈 새로운 트롯스타를 찾습니다. 나이야가라 나이야가라 나이가 됐으냐? 잘한다. 이번에는 나이 제한도 없대요. 오. 저보다 동생들도, 저보다 형님들도 가능하십니다. 오. 트롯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단한 번의 피해 예. 예. 지금 바로 미스터 트롯 3 홈페이지에서 지원 방법을 확인하세요.